이 사람 소식도 한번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미국을 이끌 백악관의 새 주인이죠. 트럼프 소식입니다. 벌써 이 트럼프 2기 행정부 인사 윤곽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대통령의 정책과 인사에 깊숙이 관여할 실세 중의 실세죠. 백악관 비서실장이요. 벌써 지명됐다고 합니다. 누굴까요? 영상으로 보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Susie, come, Susie, come here. Susie likes to stay sort of in the back, let me tell you. The Ice Maiden, we call her the Ice Maiden. Come here, Susie. Susie likes to stay in the background. She's not in the background.
네, 승리 연설 때 무대 위에서 호명하면서 남다른 애정을 드러냈던 수지 와일스가 결국 발탁이 된 건데 사실 이 사람 공동선대위원장이었잖아요. 그래서 선거를 막후에서 이끌었던 인물인데 이번에 백악관 비서실장직에 여성이 내정된 게 이게 미국 역사상 처음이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 여성이 백악관 비서실장에 내정된 건 수지 와일스가 처음입니다. 트럼프는 와일스 내정자를 강인하고 똑똑하고 존경받는 인물이라고 평가하면서요. 미국 역사상 최초의 여성 백악관 비서실장은 그에게 걸맞는 영광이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최초라. 여성에게 처음으로 백악관 비서실장직을 맡긴 거면 어떻게 보면 트럼프가 이번 임명으로 유리천장을 깬 셈이기도 한데요. 그럼 이런 인물이 어떤 인물이길래 그렇죠?
네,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 수지 와일스, 미국 뉴저지 출신의 40년 경력의 베테랑 정치 컨설턴트입니다. 로널드 레이건 전 대통령의 대선 캠프에 몸담으면서 본격적으로 정계에 입문했는데요. 2016년과 2020년 대선에선 트럼프 선거 캠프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맡았고요. 또 이번엔 다시 대선 승리를 이끌면서 트럼프의 킹메이커가 됐습니다. 와일스, 트럼프가 가장 신임하는 참모로도 꼽힙니다.
네.
트럼프 지지자들이 국회의사당을 습격했을 당시에 많은 공화당 인사들이 사실 트럼프에게 등을 돌려서 떠났는데요. 와일스는 핵심 측근으로 남아서 트럼프의 신뢰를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방금 들으신 것처럼 트럼프가 이 수지 와일스를 얼음 아가씨라고 부르는데요.
그래요.
그 정도로 절제력과 업무 추진력 그리고 강단을 갖췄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예. 얼음 아가씨, 이 중책을 맡게 된 수지 와일스는 그러면은 어떤 인물인지도 사실 궁금한데 더 알아보니까 이 뜻밖의 지점에서 우리나라랑 연결고리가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와일스의 아버지가 우리나라와 인연이 깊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그래요? 예.
와일스의 부친은 1952년까지 한국에서 복무한 한국전쟁 유엔군 참전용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비석에도 한국전쟁 참전 사실이 새겨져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일각에선 와일스 비서실장 임명이 한미동맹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것 아니냐 이런 기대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번 대선판 사실 하도 많은 인물들이 돈을 많이 후원을 하면서 그야말로 쩐의 전쟁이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왔었는데 이 트럼프의 억만장자 후원자들이 이번에 정부 요직을 차지할 가능성이 크다 이런 관측도 있더라고요. 맞나요?
네, 트럼프가 내각 꾸리기에 이제 속도를 내고 있는데요.
예.
주요 직책은 몇 주 안에 채워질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누가 거론되고 있는지 살펴보면요. 억만장자들의 이름이 잇따라 나옵니다. 우선 트럼프 승리의 1등 공신으로 꼽히는 일론 머스크 테슬라 CEO입니다. 이미 한 자리를 예약해둔 상태고요. 또 재무부 장관은 억만장자 펀드 매니저 존 폴슨과 스콧 베센트 등이 거론됩니다. 트럼프 2기 내각은 충성파 인사로 채울 거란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트럼프의 곁을 오래 지켜왔고 또 많은 자본을 제공한 사람들이 내각 직책부터 비공식 자문 역할에 이르기까지 큰 영향력을 행사할 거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이야기 핵심만 한번 짚어봤습니다.